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단국의 공정한 울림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삼월 이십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Is my love too much?
굿나잇 단국.
Is it just enough for you? For you? 'Cause it's getting late. Would you like to stay? Nah, 'cause I'm
인생은 켜켜이 쌓여가는 종이장과도 같아서 낭비할 수도 아름다운 것들로 채울 수도 있다고 합니다. 누군가에겐 오늘 하루가 너무나도 길게 느껴진 하루라 위로가 되는 시 한 편이 필요한 날일 수도, 누군가에겐 즐겁고 재밌는 일만 있었던 만화 같은 하루일 수도 있겠죠. 문득 궁금해집니다. 학우 여러분의 오늘 한 페이지는 어떻게 채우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월 이십팔일 굿나잇 단국의 진행을 맡은 박은혜입니다.
Feelings are hard, but I feel 'em in my chest. A tiny war within, but when I pull you
Miss you. 한동안 난 멍하니 지내. 시간은 바쁜 듯이 흘러. 바람이 매몰차게 스쳐 가네.
전지적 배우 시점.
But I 네 생각으로 힘이 나네. 방금 전에 널 본 것처럼
대한민국을 웃고 올린 명작 드라마, 다들 기억하시나요? 이제는 한국을 넘어 전 세계를 한류 드라마 열풍으로 불어넣은 그 시초가 된 수많은 드라마들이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해지지 않으신가요? 바로 드라마를 빛내준 출연 배우들의 근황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주 이 시간 명작 드라마의 오에스티와 함께 드라마에 출연했던 배우들의 근황을 알려드리려 해요. 오직 배우의 시점에서 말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전지적 배우 시점의 진행을 맡은 박은혜입니다.
가네. 듬성하게 빈 공간 속엔 채워지네 너만의 모습.
네 눈앞에 왔잖아. 내가 여기 있잖아. 너의 입술로 말을 해줘. Say yes, say yes. 나도 모르게 너에게 가고 있나 봐. 부는 바람.
오늘 학우 여러분께 전지적인 배우 시점으로 근황을 알려드릴 연기자들이 출연했던 드라마는 바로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입니다. 에스비에스에서 제작된 이번 드라마는 구르미 그린 달빛이란 사극 드라마와 동시간대에 방영되어서 더욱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또 이전엔 볼 수 없었던 가수 아이유의 깊이 있는 연기를 통해 배우 이지은으로 거듭날 수 있던 드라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하기만 한 하루에 매 시간 머리를 굴리지만 난 hey, 지금에서야 깨달은 건데 결국 다 버려지고 너만 남아 yeah. 지난 봄에는 널 우연히 봤고 더 이상은 우연이 아니었으면 해. 어, 스치기만 했던 너의 손을 잡고 어떤 길이라도 같이 걸었으면.
늘 멀리서 지켜만 봤죠. 내 사랑인
드라마 달의 연인을 처음 들어보신다고요? 혹은 너무 오랜만이라 내용이 기억나지 않으신 분을 위해 간단히 줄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달의 그림자가 태양을 검게 물들인 날, 이십일 세기에 살던 하진의 영혼이 천년의 시공간을 초월해 고려에 살던 한 소녀의 몸속으로 들어가는데요. 해수와 고려시대 태조 이후 황권 경쟁, 그 중심에 선 황자들의 사랑과 우정을 그린 로맨스물 달의 연인. 그럼 이제 이 드라마에 출연했던 배우들의 근황을 알아보러 갑시다.
Love you, I love you. 사랑인 줄 믿었고 운명이라 불렀죠. Remember love.
너와 나의 세계가 같지 않다면 내가 널 찾아가겠어. 피해군주 광종이 될 사왕자 왕소를 완벽하게 소화한 이준기 배우, 다들 기억하시나요? 배우 이준기는 달의 연인 이후에도 드라마 악의 꽃 속 백희성과 드라마 아라문의 검 속 주연 은섬의 역할을 통해 호소력 짙은 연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잠시 작품 활동을 쉬며 차기작을 검토 중이라고 하죠. 그럼 임선혜의 꼭 돌아오리 마저 듣고 올까요?
슬프도록 별들이 떠나가 하늘. 난 숨을 꼭 참고 그대를 바라보네요. 세상이 꼭 멈춘 것처럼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나를 못 본다 해도
사랑하다의 반대는 미워하다가 아니었어요. 버리다였습니다. 감히 배우 이지은의 드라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드라마 달의 연인은 이지은 배우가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작품인데요. 최근엔 가수 아이유로 다시 돌아와 전과는 다른 힙한 모습으로 돌아왔죠. 하지만 호텔 델루나, 나의 아저씨처럼 연기자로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 그럼 다비치가 부른 그대를 잊는다는 건 마저 듣고 올게요.
말아요. 멈춰지지 않는 사랑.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디케이비에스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디케이비에스 누구보다 정확하게 디케이비에스 공정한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디케이비에스.
제천이백오십일 천안학군단에서 이천이십사 년 육십오, 육십육 기 알오티씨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단국대학교 일, 이 학년 남녀 재학생입니다. 모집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육군 학생 군사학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학군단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단국대학교 학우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태양도 별도 아닌 그저 거칠 것 없이 자유로운 바람이고 싶었다. 예술에 대한 높은 안목과 수려한 외모로 십삼왕자 역할을 맡았던 배우는 다름 아닌 배우 남주혁이었는데요. 그는 달의 연인 이후 드라마 눈이 부시게와 스물다섯 스물하나 등 다양한 명작 드라마에 출연했죠. 작품을 보는 뛰어난 안목을 가진 배우 남주혁은 오는 구월 군전역을 앞두고 있답니다. 그럼 지금 나오는 정승환의 바람 마저 듣고 올게요.
흩어지는 바람 같아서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는 길 같아서 멀어지는
그대 듣고 있나요? 나의 목소리 그댈 향한 이 고백.
은혜하는 모든 걸 지키려면 스스로 빛나야만 했다. 문무를 겸비한 인재로 지루한 삶을 살던 중 갑자기 나타난 진또, 진, 나도깨비 같은 해수에게 마음을 빼앗긴 왕욱은 바로 강하늘 배우가 연기했는데요. 이후 그는 드라마 청년경찰 삼십 일처럼 스크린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올해엔 오징어 게임 시즌 투에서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하죠. 그럼 에픽하이의 내 마음 들리나요? 마저 듣고 오시죠.
널 잊으려 말을 아끼다가 정말 잊었다며 결국 너에게 잊으려 하고 있었다는 것도 잊혀져야 잊은 거겠지. You gotta give me time, I ain't perfect, but I'm trying to race you perfectly. 돌이키려 하면 너무 먼데 돌아보면.
너의 미소 너의 향기까지 항상 기다려왔죠.
한 번 품은 마음을 결코 버릴 순 없었다. 해수의 몸종이었지만 죽을 때까지 자신을 바라봐주지 않은 사람을 사랑한 연기를 했던 진기주. 다들 기억하시나요? 이후 그녀는 영화 리틀 포레스트뿐만 아니라 영화 미스티, 그리고 오 삼광빌라 등에 출연하며 쉼없이 달려오고 있죠. 또 올해 디즈니 플러스에서 방영될 드라마 삼식이 삼촌에 출연할 예정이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아이오아이가 부른 사랑해 기억해 마저 듣고 올게요.
널 사랑한다고 외치면 매일매일 네 이름 부르며 내 앞에 그대가 서 있는 순간을 생각해.
한 여인의 하늘로 살며 매일 웃을 일만 있으면 행복한 인생이 아니더냐? 한때 해수에게 마음을 빼앗겨 아픈 짝사랑을 한 십황자인 왕은을 연기한 백현도 드라마에서 큰 인상을 남겼던 것 같아요. 이와는 별개로 드라마 달의 연인에 출연한 이후 배우로서 이렇다 할 모습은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신 그룹이었던 엑소로 다시 돌아가 다양한 팀 예능에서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럼 이에 맞춰 첸, 백현, 시우민이 부른 너를 위해 듣고 올게요.
네가 날 다 잊었으니까 네가 기억할 때까지 나는 너를 기다릴 테니까 그때여 나를 바라봐줘요.
어쩌면 어쩌다 말하지 못한 감춰놓은 비밀이 있어.
고려라는 거대한 역사적 무대에서 현대적 감성을 볼 수 있던 오늘의 드라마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 이 궁중 트렌디 로맨스가 다시 보고 싶으신 학우 여러분, 여기 모여주세요. 이 드라마는 현재 시리즈온, 쿠팡플레이, 왓챠, 웨이브와 에스비에스 공식 채널 등에서 유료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학우 여러분께서 드라마 찾아보실 동안 백아연이 부른 사랑인 듯 아닌 듯 듣고 올게요.
아닌 듯 헷갈려 한다면 지금 나를 안아줘. 고민 없이 가슴이 뛴다면 사랑이 맞아. 괜시리 웃음이 나 또 생각이 나 사랑이란 게 비슷한 걸까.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내 맘을 모르죠.
이번 전지적 배우 시점에선 드라마 달의 연인에 출연했던 연기자들의 근황을 오직 그들만의 시점에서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여태 봤던 드라마 중 가슴이 시리도록 아픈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는 달의 연인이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악동 뮤지션이 부른 Be With You 들려드리며 오늘 방송 마무리할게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명작과 함께 배우들의 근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졸이며 애태우지 않고 내 거인 듯 하고 싶은데.
Yeah. With you. 어색하게 걸어 가긴 먼 거리 우리 사이에 적당한 보폭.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이채연, 기술 김영현, 진행 박은혜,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